손흥민의 매직쇼, 65m 폭풍 드리블 골과 감동적인 선행 이야기. 오늘은 아시아 최고의 축구 스타 손흥민의 마법 같은 여정과 감동적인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은 현장에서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의 마음속에 큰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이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트넘과 비셀 고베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아름다운 골로 수천 명의 일본 관중들을 기쁘게 했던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손흥민 선수와 한인사회가 진행한 감동적인 사연과 의미 있는 봉사활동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봅니다. 이 여정의 시작에 동참하여 손흥민이 세상에 가져온 놀라운 것들을 발견해내 보세요. 오늘은 토트넘 아시아 투어 중 토트넘 홋스퍼와 비셀 고베의 특별한 경기에 대해 자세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투어 토트넘의 첫 경기로 손흥민은 일본 관중들을 경악하게 만드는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후반 65분에는 손흥민이 잊지 못할 폭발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자기 진영에서 공을 받은 손흥민은 놀라운 속도로 돌파를 시작했다. 그는 노련한 테크닉과 뛰어난 민첩성으로 비셀 고베의 연이은 수비수들을 제압했다. 손흥민은 근접 마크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개인 기량으로 상대 골문을 향해 능숙하게 공을 몰고 갔다. 골문과 불과 65피트 거리에 불과한 순간 손흥민이 갑자기 강력한 원거리 슈팅을 날렸다. 경기장 전체가 경악할 정도로 믿기지 않는 슈팅이었다. 공은 거침없는 속도로 골문 안쪽 구석으로 곧장 날아갔고 비셀 고베 골키퍼는 반응하지 못했다. 이 골은 손흥민의 재능과 결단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공을 다루는 그의 날카로움과 정교함도 보여준다. 일본 관객들은 정말 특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뜨거운 함성과 함성, 그리고 행복한 눈물이 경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관객뿐 아니라 일본 언론도 이 뛰어난 공연을 빠르게 보도했다. 손흥민의 최고골, 일본 경기장에서의 마법 같은 순간 등의 헤드라인이 신문을 가득 채웠다. 아울러 해외 언론에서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BBC 스포츠는 손흥민을 이 경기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라고 부르며 차이를 만드는 요인임을 강조한 심층 분석 기사를 게재했다. 손흥민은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정신과 끊임없는 노력의 상징이라며 속도와 기술, 경기를 읽는 능력을 칭찬했다. 손흥민은 뛰어난 테크닉과 뛰어난 체력을 갖춘 선수일 뿐만 아니라 현장의 진정한 리더이기도 하다. 그는 항상 변화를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신뢰할 수 있는 팀 동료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득점뿐 아니라 동료들에게 공간과 기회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가 공을 잡을 때마다 경기장 전체가 숨을 멈춘 듯 노련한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었다. 손흥민은 뛰어난 공격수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리더이기도 하다. 그는 언제나 끊임없는 투지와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팀을 이끌고 있다.
손흥민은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인내와 노력의 상징이다. 그는 항상 팀 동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격려하여 팀 내 결속력과 높은 결단력을 조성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의 자존심이다. 그는 아시아 선수들이 세계 최고의 토너먼트에서 경쟁하고 빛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타고난 재능으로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됐다. 그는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의 수백만 명의 젊은 축구 애호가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 밖에서도 자원봉사 활동을 펼치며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 그는 항상 고향을 돌아보며 사회 활동에 참여하고 어려운 상황을 돕는 데 시간을 보낸다. 손흥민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많은 자선사업에 참여하며 아름다운 축구선수 이미지 구축에 기여해왔다. 그는 항상 다른 사람을 기꺼이 돕고 사회에 공헌하는 겸손과 친절에 빛나는 모범입니다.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와 팬들에게 많은 긍정적인 가치를 가져다주는 큰 영향력을 지닌 인물이다. 그는 진정한 현대 축구의 상징이자 팬들의 마음속에 있는 영웅이자 아시아 전체의 자부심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흥민은 재능 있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대한 친절과 헌신의 상징이기도 하다. 현장 최고의 플레이부터 의미 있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손흥민은 성공이 성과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회에 가져오는 좋은 가치로도 측정된다는 점을 입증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시고 좋은 가치를 전파하고 싶으시다면 손흥민의 뜻깊은 활동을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언제나 아름답고 의미 있는 행동을 응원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커뮤니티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동행과 지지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